보리밭 사잇길로 걸어가면 네 부르는.
5월 하면 이제 또 이제 초록색이 생각나지 않습니까? 여기가 어느 곳인지 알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?
보리밭 아니에요? 보리밭?
보리밭.
예.
네, 저희가 이 보리밭길을 한번 좀 싹 걸어볼 겁니다. 네. 초록색이 또 눈 건강에 좋다 그러잖아요.
어.
교수님 보십시오, 벌써.
와.
윗돌이 장착하는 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시잖아요. 네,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 야, 이게 돌아가는 게 뭔지 다 아시죠?
야, 와.
네, 풍차입니다.
네.
바람개비.
<laughs> 예, 바람개비죠. 네, 무리수를 뒀어요, 저도.
옛날에 어렸을 때 그 보리 베고 나면은 이 보리 이거 이게 딱 노랗게 해가지고 떨어지거든요.
예, 예. 아, 보리가 지금 떨어뜨리면 안 되는구나.
예. 떨어진 게 있으면 그거 주워다가 보리차 만들었던 기억나네요. 어머니랑 같이. 와. 진짜 옛날에요. 덮어가지고.
그러면 직접 집에서 보리밭 농사를 지셨어요?
아니죠. 농사는 안 졌고, 하여간 보리밭 다른 사람들 밭했던 것 같아.
아, 그럼 몰래 그럼 주워 보신 거예요?
몰래는 안 했겠죠.
공소시효가 지금 예, 다 끝났겠죠?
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그 정도는 뭐, 예.
<laughs> 진짜 그 기억이 나요.
우리 두 친구는 뭐 보리 밭이나 보리에 대한 추억이 좀 있으신가?
네. 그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보리껌 만들어서 먹는 거 봤었거든요.
아, 보리껌.
네.
뭐 나 처음 들어. 보리로 껌을 만들어?
네.
어떻게 나와?
그 검정 고무신에서 이제 보리로 껌 만들어서 <laughs> 씹는 걸 봤습니다.
검정고무신이라는 만화 얘기하는 거죠? 아, 예.
네네네.
진짜 보리껌 이렇게 씹으면, 이거 씹으면 껌처럼 그렇게 돼요.
네.
찐득찐득하게.
음.
기억이 나는데. 그 원리는 똑같아요, 다.
네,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한번.
옛날에 그 피리 부는 게 이렇게 하더라고.
아! 한 번씩 해보죠. 아이고, 아이고. 자.
안 될 것 같아.
아, 그래서 혹시나 조금이라도 소리 나는 사람에게, 예.
오, 이쪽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?
아, 어떻게 내는 건데요?
아, 왜 이렇게 따지?
뭐 소리가 났긴 났는데 나. 어! 어! 됐어! 이 소리입니다! 보리밥 먹고 나오는 방구 소리.
와.
거의 방구 소리 가까운데, 진짜.
이 소리구나.
예.
이 소리가 아닐 건데, 저희가 지금 피리, 저희가 보는 거랑 이렇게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그죠?
해봐, 해봐. 오!
그러네.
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반을 접어서.
접어서.
여기는 피리 소리 같은데, 여기만 가면은 이제 다른 부위에서 나오는 소리 같으니까.
나팔 소리 같아요.
예, 아니면 같이 지금 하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. 하여튼, 예, 교수님.